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매일매일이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고 체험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찬송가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일 절 삼 절을 찬송하며 하루의 문을 열겠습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찬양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 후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직분 가운데 귀하지 않은 직분은 없습니다. 아, 그런데 특별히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도의 직분을 얼마나 귀하게 여겼는지 모릅니다. 그 이유는 대단한 권세가 사도에게 있거나 사도직이 명예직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사도를, 사도의 직분을 받은 사람에게 많은 특권이 있거나 혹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그를 대접해 주었기 때문도 아닙니다. 바울이 이처럼 사도의 직분을 귀하게 여긴 것은 오직 복음을 위해서였습니다. 왜냐하면 사도의 직분이 흔들리면 그가 전한 십자가의 복음도 거짓이 되고 그가 세운 모든 교회는 거짓 교회가 되고 그를 통해 예수님을 믿은 모든 성도들은 다 바울에게 속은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복음을 수호하기 위해서라도 사도의 직분을 지키고 귀하게 여겨야 했던 것이죠. 이처럼 귀한 사도의 직분을 받은 바울은 어떻게, 어떤 자세로 이 사도의 직분을 감당했을까? 오늘 본문 속에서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우선 바울은 사도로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는 자세로 사도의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일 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어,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로부터 바울의 사도직은 가짜다라고 하는 터무니없는 비방 혹은 중상모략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거짓 교사들에게 미혹된 일부 교회 성도들마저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하고 비난했죠. 그러나 고린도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바울이 일 년 육 개월간 이곳에 머물면서 낮에는 천막 텐트 만드는 자로, 밤에는 전도자로, 정말 밤이고 낮이고 가리지 않고 애쓰고 수고해서 세운 교회가 고린도 교회가 아닙니까?
음란하고 타락한 문화의 도시 고린도에서 한 사람 예수 믿는 주님의 제자를 세우기 위해 바울은 얼마나 많은 수고와 또 가슴앓이를 해야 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야말로 바울이 가슴으로 낳은 영적 자녀들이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이죠. 자, 이렇게 헌신하고 충성하고 얼마나 많은 가슴 앓이를 해서 한 사람 한 사람 구원을 받고 주님께로 이끌어서 고린도 교회를 세웠는데, 그들 가운데 일부가 거짓 교사들의 말에 넘어가서 교회의 영적 아버지와도 같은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하고 이렇게 비난하고 있으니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이것은 마치 자식이 아버지를 보면서 내 아버지가 아니다 라고 등 돌리는 것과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고린도에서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주님을 위해 행했던 모든 복음 전파의 사역에 대해 얼마든지 정말 자괴감도 느끼고 사도의 사명에 대해 회의적인 마음도 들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말해요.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였다 그랬습니다. 즉, 죄인 중에 괴수와도 같이 주님의 제자를 잡아 가두고 죽이는 데 앞장섰던 바울 자신에게 사도의 직분을 맡겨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놀라운 긍휼하심, 그것을 입었는데 내가 어떻게 이 정도 일로 낙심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삼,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자신의 사도의 직분을 받기까지 우리 주님의 오래 참으심이 있었습니다. 얼마든지 그를 정죄하시고 지옥으로 보내셔도 할 말이 없는 마땅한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주시고 만나주시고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사도라고 하는 하늘의 귀한 직분을 맡겨주신 것이죠. 그러니 주를 위해 사도의 직분을 감당하다가 사람들이 좀 비난하고 배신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낙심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자신이 주님께 범한 죄를 생각하면 비난받아도 마땅하고 모욕을 당해도 마땅합니다. 그러니 낙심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상황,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직분자들은 낙심하지 말아야 하는 일에 대해서 자신이 이렇게 모범을 보이도록 하기 위해 주님께서 귀한 직분을 긍휼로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직분을 맡겨 주셨을 것입니다. 어떤 직분이든 상관없습니다. 그 모든 직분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직분이기에 귀한 직분입니다. 그 직분을 수행하다가 교회에서 많은 상처와 가슴 아픈 일을 당하고 낙심하고 때로는 직분을 어, 정말 버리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런 낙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없을 정도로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바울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로 지금보다 더 많은 고난을 당하고 더 많은 상처받는 일을 당한다 해도 당연할 정도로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이미 너무나 큰 죄를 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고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크신 긍휼하심을 따라 직분까지 맡겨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맡겨주신 사명에 감사하며 충성해야 할 것입니다. 혹 낙심하여 뒤로 주저앉아 넘어져 있지는 않습니까? 빨리 일어나십시오. 교만한 것입니다. 낙심할 자격도 없는 우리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사명을 감당하다가 낙심하지 말고 맡은 사명 주신 것에 감사하며 충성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사도의 직분을 감당하는 두 번째 자세는 정직함과 순수함입니다. 이 절에 보시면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여기 보시면 바울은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렸다 그랬어요. 즉 모든 불의함을 멀리했다는 것이죠. 바울을 대적하는 자들은 율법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들은 사람이 보지 않는 데서 율법을 지키지 않고 불의한 일을 행하는 부끄러운 일을 자행하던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만 봐도 대제사장과 유대 고위 관리들이 예수님을 신문하는 과정은 모두 불법이었습니다. 빌라도가 바라바와 예수님 사이에서 선택하라고 유대인들에게 요청할 때 이들은 사람들에게 돈을 주고 매수해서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사주했습니다. 모두가 얼마나 부끄러운 일들입니까? 그 밖에도 에베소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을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사명을 받은 자라고 한다면 은밀하게 숨어서 행하는 불의하고 불법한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절에 보면 바울은 속임으로 행하지도 않았대요. 정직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대적자들로부터 속이는 자라고 하는 모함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을 속여서 성도의 재산을 탈취하는 자라고 하는 도덕성의 공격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삼 절 이하에서 이렇게 자신을 변호했습니다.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아멘. 바울은 자신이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어떤 더러운 이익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교회에 부담이 될까 봐 스스로 밤낮으로 일을 하면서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습니까? 더 나아가서 그는 이 자신이 이 돈을 스스로 벌어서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약한 자들을 돕, 돕는 일에 그렇게 사용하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직분을 감당할 때 더러운 이익을 바라고 일해서는 안 됩니다. 주의 일을 행함에 있어서 회계 처리는 정직하고 투명해야 됩니다. 성도들 간에 앞에서 하는 말과 뒤에서 하는 말이 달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언제나 정직하고 올바르게 사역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않았다고 이 절에서 계속 얘기하죠. 순수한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했다는 것이죠. 주의 말씀에 대해 이러저러하게 자신의 생각을 더하거나 혹은 주님의 말씀에서 마음에 찔리는 것은 빼서 가르치지 않고 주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했고 그대로 가르쳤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직분을 맡았다면 우리도 바울처럼 정직하고 순수해야 합니다. 직분자의 정직함과 순수함은 직분자의 생명선과도 같습니다. 직분자에게 정직함과 순수함이 없으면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어요. 그러므로 모든 직분자 여러분, 바울처럼 정직함과 순수함으로 맡겨주신 직분을 잘 감당해서 교회를 교회답게 세워가고 주의 말씀의 순수함을 유지해가는 우리 성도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바울이 사도로서 사역을 함에 있어서 오직 예수의 순수한 복음만을 증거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 절과 육 절을 보시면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바울이 전한 복음은 어렵지도 않고 혼란스럽지도 않았습니다. 그가 전한 복음은 두 마디로 딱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주가 되신다. 둘째는 그 예수를 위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었다. 이것이 끝입니다. 바울은 어디서나 예수의 주 되심을 증거하기 위해 온 몸으로, 온 삶으로 사람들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그들의 마음, 마음 속에 비추어 주셔서 영혼의 열매를 맺게 해 주셨죠. 만일 바울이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거나 복음의 우위성을 증명하기 위해 토론과 논쟁에서 이기는 것을 추구했다면 그들에게 복음의 빛은 비추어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모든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해 그들의 종이 되었습니다. 낮은 곳에서 섬기며 복음을 전하자 그 어두운 마음에 성령께서 진리의 빛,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어 주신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자세로 직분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어떤 직분이든 어떤 사역이든 하나님께서 주신 하늘의 직분이요 하늘의 사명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세 가지 자세를 잊지 마세요. 첫째는 낙심하지 마십시오. 둘째는 정직함과 순수함으로 행하십시오. 셋째는 오직 예수의 순수한 복음만을 위해 겸손히 종이 되십시오. 그리하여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저희들 깨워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직분의 고귀함을 다시 한번 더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미 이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고 심판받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인데 구원해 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이렇게 하늘의 귀한 직분을 선물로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귀한 직분을 받았으니 우리가 이 직분을 감당함에 있어 결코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정직함과 순수함으로 감당하게 해주시고 오직 예수의 복음을 위하여 겸손히 종으로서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헌신하여서 각자의 직분을 감당하여 영혼 구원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